안녕하세요. 옥천참기름방앗간 참기름 장인입니다. 요즘 장마가 연이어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다 보니 피해도 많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고추를 구하기 위해 산지를 다니는데 오늘도 어, 고추 산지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품질 좋은 고추를 구하기 위해 도매시장에 들렸습니다. 요즘처럼 장마가 연속되면서 국산 햇고추 수확에 지장을 주어 농민 여러분들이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 금요일 국내산 건고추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미리 이야기를 해 두어서 다행히 품질 좋은 국내산 고창산 건고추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수매한 후 원산지 및 판매 사실 증명원을 작성 중입니다. 거래한 물품을 적고 공급자, 납품업자를 적습니다. 이렇게 작성한 문서는 다음에 문제가 있을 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의 사실과 다를 경우 납품업자가 민형사상 책임을 진답니다. 이 제도는 참 잘 만든 제도입니다. 소비자가 원산지를 정확히 확인할 수 있고 판매자가 누구인지 확인이 가능해 원산지가 다를 경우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즉 소비자가 국산 고추를 사면서 믿고 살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또한 판매자도 정확한 원산지의 품질 좋은 국내산 건고추를 수매를 해서 소비자에게 드릴 수 있습니다. 좋은 농산물을 고르는 방법은 직접 산지에 가보고 보고 만져보고 맛을 보며 고릅니다. 농산물마다 품질이 다릅니다. 농사를 지은 고추 다 소중하고 다 맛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품질이 우수한 농산물이 있습니다. 그 품질 좋은 농산물을 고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양념은 좋은 농산물을 골라야 좋은 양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 고추에는 고추마다 향이 다릅니다. 물론 맛도 다릅니다. 그리고 만져보면 어떤 고추는 실크처럼 부드럽고 좋은 촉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좋은 품질의 고추는 색이 선명해서 매우 맛있고 좋습니다. 고추의 매운맛도 매우 중요합니다. 요즘은 대부분 중간 매운기의 고추를 수매하고 있습니다. 안 매운 것, 매운 것은 특별한 분들을 위해 적당량만 수매를 할 생각입니다. 대부분의 국산 건고추는 김장철 김장을 담기 위해 준비를 하죠. 김장 김치를 담아보신 분들은 보통의 맛을 선호합니다. 요즘은 아주 매운맛을 드시는 분들이 소수입니다. 아주 매운맛을 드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국산 고춧가루 열 근 정도에 국산 청양고춧가루 한 근 정도 비율로 섞어주어 매운맛을 조절해주면 좋습니다.
고창에서 키운 전북산 국산 건고추입니다. 어렵게 구한 고추입니다. 요즘 장마가 길어다 보니, 길어지다 보니 이렇게 좋은 품질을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가격도 매우 많이 올라 이천이십 년 올해 고추 가격이 걱정이 먼저 앞선답니다. 장마가 빨리 끝나고 햇볕이 좋아지면 좋을 텐데 하는 생각입니다. 아, 고추를 살 때 향을 항상 느껴보는데요. 맵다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풍미 있는 향이 풍기는 게 좋은 고추입니다. 광주 북구 용봉동에서 일식집을 하는 해인일식 사장님도 같이 오셨는데 좋은 국산 햇고추의 향을 맡아보시고 정말 좋다고 하시네요. 이런 향이 나는 품질 좋은 건고추를 어, 수매하셔서 어, 맛있게 빻아 요리를 해서 손님에게 대접을 합니다. 항상 품질 좋은 최상품만을 고집하시는 사장님이시죠. 그 외 참기름이나 깨도 직접 맛보시고 가장 좋은 품질을 골라 양념으로 사용하시더라고요. 고추는 음, 일 년 먹을 국산 고추를 수매해서 김장을 담아서 먹는데요. 물론 다른 요리에도 사용을 하지요. 요즘 가장 믿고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원산지가 확실해야 고, 고추를 믿고 살 수 있습니다. 누가 원산지가 확실한 고추여야 좋습니다. 누가 어디서 농사를 지어 판매를 하는가도 중요합니다. 고추라고 해서 다 같은 고추가 아닙니다. 전 여러 고추를 빻아보며 느낀 점은 어떤 고추는 빻았을 때 고춧가루의 맛이 달며 더 좋습니다. 어떤 고추는 향이 더 진하고 풍미가 더 좋습니다. 어떤 고춧가루는 더 색이 선명하고 좋습니다. 어떤 고춧가루는 실크처럼 부드럽습니다. 품질 좋은 고추는 빻아보면 김치를 담아보면 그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람의 입맛은 속일 수가 없으니까요. 탕을 끓이거나 무침을 해보면 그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추의 품질이 매우 중요합니다. 끓이거나 며칠 전부터 예약을 하고 찾아왔습니다. 정읍동산물시장 고추장에 와서 보니 사십 년 이상의 전문가 회장님이 올해 고추 가격이 상당히 요동칠 것으로 이야기를 하시네요. 이천이십 년 올해 많은 강수량으로 인해 가격이 하루하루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품질 좋은 고춧가루를 만들기 위해 항상 품질 좋은 건고추를 찾아 다니는데요. 고추를 잘못 사고 잘 사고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고추를 사서 일 년 먹을 김장에 사용할 고춧가루로 빻아준답니다. 곧 김장철이 다가오는데 그때 일 년 먹을 김장에 사용할 건고추를 이제 사야 하는데요. 품질 좋은 건고추로 고춧가루를 빻아 가정의 건강한 식탁에 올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고추는 발로 뛰어다녀야 더 빠르고 정확하게 수매를 할 수 있습니다. 좋은 고추는 어떤 것이 좋은 고추일까? 어, 소비자분들은 많이 궁금해합니다. 물론 원산지가 확실해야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고추, 건고추의 색이 좋아야 하고 너무 매워서도 안됩니다. 고추의 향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은은하면서 풍미 있는 향이 좋습니다. 만져보면 실크처럼 부드러운 고추가 좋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 수매를 한 건고추는 국내산입니다. 전라북도 고창에서 키우고 재배를 해서 수확을 한 품질이 가장 좋은 특품 햇고추를 수매했습니다. 미리 부탁을 해서 구했는데도 이렇게 좋은 품질을 구하기가 쉽지 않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런 고추로 김장을 하면 김치의 맛이 최고가 된다고 합니다. 사십 년 넘게 국산 고추를 도매해오신 회장님께서는 어, 원산지 및 판매 사실 증명원을 작성해 주시는데요. 매우 중요한 근거 자료가 됩니다. 상기와 같이 원산지 및 판매 사실을 증명하고 증명서가 사실이 아닐 경우 납품업자가 민형사상의 책임을 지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작성해 주시는 어, 정말 품질 좋은 고추는 고추에 대한 자부심이 들게 합니다. 이렇게 좋은 품질의 농사를 지어주신 농민들에게도 항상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전북 고창 고추는 바닷바람을 맞고 해풍고추라고도 합니다. 고창의 해풍고추는 행정구역 전체가 유네스코 생물보호 보전지역으로 지정된 고창의 청정 황토밭에서 미네랄과 게르마늄 성분이 풍부한 바닷바람을 맞고 자라 맛과 향이 좋은 게 특징이라고 해요. 세척 후 해풍과 태양열을 이용해 건조를 합니다. 그래서 색상이 선명하고 껍질이 두꺼우며 고추 특유의 매콤 달콤한 맛과 향이 매우 좋아 제일 맛있고 품질 좋은 해풍고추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고추는 발한과 식욕 촉진, 건위제, 회충, 요충의 구충제로 쓰여왔습니다. 호흡기 계통의 질병의 회복을 빠르게 하며 피부를 자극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약리작용을 지니고 있다고 해요. 특히 고추의 매운맛 성분인 캡사이신은 발암 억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항암제로 개발하기 위한 지속적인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매운맛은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서 여성분들이 정말 많이 찾고 좋아하는 식품이 바로 고추입니다. 이 고추는 음, 손질을 해서 빻아야 됩니다. 손질하는 방법은 고추의 꼭지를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는 가위로 꼭지를 잘랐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꼭지, 꼭지를 백 퍼센트 뽑아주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뽑아서 고춧가루를 빻으면 고춧가루의 색이 선명하고 맛이 더 좋습니다. 물론 어, 향이 좋아 좋은 품질의 고춧가루는 탕을 끓이면 어, 색, 맛, 향, 풍미까지 음식에 녹아 살아나게 됩니다. 어, 색, 맛, 향, 풍미. 고추의 껍, 꼭지를 빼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뽑아서 고춧가루를 빻을 예정인데요. 이렇게 빻아서 용봉동에 있는 해인일식집에 가져다 드리기로 했습니다. 어, 고추를 꼭지를 뽑아주면 맛, 향, 색 여러가지가 좋아지는데요. 무엇보다도 꼭지를 이렇게 뽑아주면 고춧가루의 색이 더 선명하고 붉어지게 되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고춧가루를 빻으면서 어, 한 번에는 안되고 여러 번 빻아줘야 곱고 색깔이 좋게 납니다. 어, 다 만든 고춧가루를 해인 일식집에 가서 맛을 보고 있습니다. 사장님도 매우 만족해 하시고 제가 먹어본 맛으로 단맛도 좋고 색도 좋아 저도 매우 만족을 했습니다. 아주 좋은 고추로 빻은 고춧가루입니다. 단맛